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사백사십육 장 찬양드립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도 저희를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히 쉬게 하시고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잠들어 있지만 저희는 깨어 주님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영혼을 맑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 교회 귀한 청년들이 튀르키예로 비전 트립을 떠납니다. 긴 여정을 시작하는 지체들의 발걸음을 주님의 강한 팔로 붙들어 주옵소서. 비행기로 이동하는 모든 시간과 현지에서의 모든 교통편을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낯선 땅, 낯선 환경 속에서 건강 지켜 주옵시고 단 한 사람도 다치거나 아프지 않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번 비전 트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영적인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초대교회의 믿음의 유산이 서린 튀르키예 땅을 밟을 때에 성령께서 청년들의 눈을, 귀를 또한 열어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돌아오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각자의 처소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에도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가정과 일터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게 하여 주옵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담임 목사님을 통해 생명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어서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쪼개며 새 힘을 얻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의 길과 진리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이십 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아 싸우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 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욕브하와 르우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아멘. 오늘 말씀은 요단 동편에 목초가 풍부한 그 지역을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머물게 해달라는 내용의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때부터 그 요단강 서편 가나안 땅을 약속하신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이 갓 자손과 루벤 자손 가축대가 많이 있었고 그 요단 동편이 좋았습니다. 목초지가 많고 해서 그래서 그 땅에 머물도록 요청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사람의 결정입니다. 사람의 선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땅을 주시고자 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두 지파는 그것을 구합니다. 그리고 머물게 되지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무엇을 가르치시고자 예, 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미 아브라함과 롯의 시대, 그 조카 롯이 이 요단 동편을 택하여 갔던 것을 알지요. 사람이 보기에 너무나 좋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 반대편은 황무지였어요. 그런데 그 반대편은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었어요. 예. 결국 세월이 지나 사람이 보기에 좋았던 그 땅은 소돔과 고모라로 멸망을 하게 되고, 사람 보기에 황무지였던 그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가나안 땅이 됩니다.
결국 이 르우벤 자손, 갓 자손이 사람이 보기에 좋았던 그 요단 동편, 결국은 다 헛되고 맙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교훈을 새겨야 할까요? 예, 사무엘 선지자 시대에 사무엘이 이제 나이가 많이 됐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방백들이 사무엘을 찾아와 주변 나라들처럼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지요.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탄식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 한 분이셨습니다. 예. 그런데 세상 나라들처럼 인간 왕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말하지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리는 것이다. 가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줘라. 그래서 사울 왕이 세워지게 되지요. 예. 가룟 유다를 일컬어 주님께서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가룟 유다에 대해, 사울 왕에 대해 차라리 왕이 되지 않았으면 사울 본인에게 좋았을 텐데 우리는 보게 되잖아요. 예. 우리가 이 말씀들을 보면서 그냥 그 한 시대의 이야기로 읽어가서는 안 됩니다. 모든 말씀 속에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이 있고 책망이 있고 가르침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이 르우벤 자손, 갓 자손, 한마디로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사람 보기에 너무 좋은 목초지. 거기서 살고 싶어 하는 거지요. 예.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거듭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우리가 이 새벽을 깨어 기도할 때 우리가 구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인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인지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가르쳐 주시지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하신다고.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예. 우리의 기도가 이 새벽 제단을 깨우는 정성 속에 말씀의 가르침처럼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나의 기도 생활이 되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르우벤 지파, 갓 지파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 지금 눈에 보여요. 요단강을 건너. 그런데 거기를 가지를 않고 사람 보기에 좋은 땅에 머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복이 되지를 않는 거예요. 예? 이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배우라는 거예요. 깨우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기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지요. 매일 읽어가는 말씀 속에서 오늘 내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교훈이 깨달아지도록, 하나님의 책망이 들려오는, 들을 귀가 열려있는, 책망을 달게 들을 줄 아는 은혜의 마음을 갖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비뚤어진 것은 없는지, 잘못된 것은 없는지 새벽마다 하나님 저를 깨우쳐 바르게 하여 주옵소서, 고쳐주시기를 기도하며 오늘 우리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에 정말 생명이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 자리에 가서 인생의 후회하고, 예, 허망함에 사로잡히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매일 말씀으로 일깨어서 오늘을 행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속에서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잠시 있다 사라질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명백히 분별하여서 잠시 더 없어질 것들에 마음 뺏기지 않고 영원한 것을 부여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오늘을 영원에 잇대어 사는 가장 존귀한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삼백사십칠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범사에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드립니다. 감사 예물, 속회 예물 봉헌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생명의 새벽 기도의 시간, 말씀 읽어갈 때 깨닫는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서 나의 어리석음이 고침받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 깨달아져 새로워지고 은혜로 도약하는 신앙의 삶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원한 생명의 말씀 부여잡아 잠시 있다 없어질 것들 분별하여 오직 오늘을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는 지혜자가 되도록 꼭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들로 마음이 흔들릴 때 말씀이 또렷이 기억나게 하여 주셔서 헛된 것들 마음 뺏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우리 중심을 두고 이곳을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 기도의 단을 쌓으며 예물을 봉헌 올려 드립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 기도의 단을 쌓으며 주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주의 자녀들 미래를 위해, 계속되는 구원의 역사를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고, 우리 청년부 자녀들 튀르키예 비전 트립과 우리 초등부 자녀들 겨울 성경학교를 위해 이 한 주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능력 가득 안고 가정과 일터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